오늘 수학여행으로 이월드 가는 날이라 가지고 그러게요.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이 말을 했을까요? 하여튼 수학여행을 가기 때문에 좀 잠깐만요. 지금 왜 말이 안 나오지? 아홉 시 반까지라서 지금 몇 시지? 어, <laughs> 말이 안 나오는데 큰일 났다. 일단 최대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패션,
나의 패션.
통 큰 바지, 새 신발. 어때? 깔끔한, 깨끗하지? 지하철에서 내렸습니다.
야, 여기.
어!
미치겠네.
절로야, 절로, 절로, 절로.
네가 앞장서.
절로, 절로, 절로.
하는 거 맞아?
길 알죠? 길 알죠?
힘들어.
지각생 한마디, 오늘.
힘들어. 아, 영광스러운 밤이에요.
예? 밤, 밤이요?
밤이라고? 아침인데 지금 여덟 시, 아홉 시 좀 넘었는데 지금.
일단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인사.
진짜?
인사. 내 유튜버야. 인사.
안녕하세요.
최사랑. 인사. 방가링. 어?
나 어때? 어, 벗으면 안 되겠지?
어떠냐고 묻는데요?
나 어때?
어, 별론데. 어?
수익 나눠줄 거예요?
네? 수익이 없습니다요, 여러분.
나 달 수 있다.
예! <laughs>
이게 맞나요? 이게 맞니?
예쁘죠? 붉은색, 푸른색. 입장, 입장. 인사해, 인사. 여러분 인사하세요.
우와.
여기 뭐 타러 가? 쟤네 메가스윙 탈 건가 봐.
뭐라고?
쟤 메가스윙 탈 건가 봐.
이자랑 뭐 나오는데?
하시는 분들은 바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순서도 한번 할게요.
뭐래? 사진? 사진.
감사해요.
캡처하면 돼. 나중에.
아니 저거 아니 저거 하얀 거 넘겨 하얀 거.
한 칸에 다섯 명 안 돼요.
한 칸에 다섯 명 안 돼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지금 탑승 원하시는 분들 올라오시면 돼요.
나 바이킹 못함!
줄 서주시면 돼요. 다, 다 다음 거 탈 거예요. 너무해요.
갑니다. 어?
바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아, 안녕. 내 인생도 안녕인가 봐. 어.
자, 자, 반대편 올라가면서 소리. 올라갑니다. 자, 한 번 더 소리.
와, 미쳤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아, 뭐야?
양팔 안전바 꽉 잡아주시고요. 우리 줄타기에서 일어나거나 장난치면 매우 위험합니다.
응?
끝까지 바른 자세로 앉아서 예쁘게 이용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겠습니다. 안전바. 자, 노란색 티니핑 된 곳만 잡아주세요. 출입문 잡으면은 여러분들 팔이나 다리 낑겨가지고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주세요. 자, 내리고 싶으면 머리 위로 한 손만 번쩍 들어주시면 됩니다. 람지.
빨리 빨리 지금이야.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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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근데 안 젖어? 소감 소감. 안 젖어요 저기 여러분. 안전합니다.
팔, 팔, 말아.
머리띠를 살 것인가 안 살 것인가. 야, 일단 한번 구해보면 안 돼? 결국 샀쥬.
칠천 원.
칠천 원 날렸쥬.
칠천 원?
어. 근데 식권으로 샀어.
근데 이거 진짜 계속. 귀여워. 진짜 진짜
안녕. 야, 일로 빼꼼해. 이거 일로.
완전 옆으로 와야 돼. 아, 너무 좋아.
흔들, 흔들.
아까 내가 봤는데
우와! 기도 돼? 기도 돼?
어.
어.
아, 하연이 개 무서워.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동기덕, 풍, 더러워. 야, 허벅지에 경련 올 것 같아.
야, 이제 이거 하고 나서 또 덜컹덜컹 해야 돼.
이렇게.
오.
우리가 가는 길. 여러분, 힐링 되시죠? 이게 딩년 채널이랍니다.
야.
지나가는 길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야 되는 거 아시죠? 네, 맞아요. 방금은 더빙이랍니다.
와, 이거 빠르다.
와, 야, 곧 있으면 내려간다.
아, 이렇게 들어가겠다.
불안하다.
아,
오! 잠깐만, 잠깐만, 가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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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능.
아,
인정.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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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아, 잠깐만. 시스루. 야, 이것 봐. 시스루 됐어.
얘 심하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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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뭐하니? 사랑, 애정 행각하고 있는데, 얘네.
안녕.
레이, 안녕. 잠깐만. 어머, 어, 깜짝이야. 어, 한다. 레이, 안녕. 레이, 안녕.
아.
여기 있네. 여기 맘마 있네, 맘마.
어, 귀신 같다, 얘네.
이런 자본주의 새들 같으니라고.
바닥에 있는 거 살짝 훑. 야, 갔다 왔다. 야, 봐봐. 어.
아야. 어, 야, 올라왔다. 안녕. 너 뭐니? 어, 얘도 왔다. 안녕. 어, 얘도 왔다. 안녕, 안녕. <laughs> 안녕. 야, 너네 되게 귀엽다. 뭐야, 머리 갖다 댄 거야, 지금 만져. 야, 만져달라 머리 갖다 댔어.
진짜?
야, 너 되게 귀엽다. 뭐. 안녕. 야, 너 너무 귀엽다, 근데. 만져달라고 붙어서. 안녕, 우리 또 만나.